세포주기인데 어렵진 않아. 자, 분열하고 있는 어떤 동물 세포에서 시간에 따른 세포 한 개의 질량과 핵 한 개의 DNA 상대량을 나타냈어요. 이건 익숙해, 그치? 복제하고 분열하고 복제하고 분열하고 체세포 분열하고 있는 건 알 수 있어. 그런데 오, 이쪽에 세포 질량의 상대값이야. 이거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세포가 클수록 질량이 많이 나가겠지. 즉 얘는 세포의 크기에 관한 정보로 보시면 됩니다. 자, 세포 주기상 핵 DNA 양을 봤을 때 G1, S, G2 그리고 여기 M기가 포함되겠네. 그치? 잘 봐봐. M기가 일부 포함은 되는데 이 간기 내내 세포질의 질량이 쭉 세포 질량이 늘어난다는 것은 세포질이 늘어나고 있었다는 얘기야. 그런데 여기가 요만큼 갭이 있어. 이미 핵 DNA 양은 절반으로 줄어서 요 구간에는 딸 핵이 두 개 만들어진 상태야. 근데 아직은 세포 질량이 이렇게 있다 막판에 가서 쭉 떨어졌지, 그치? 그럼 요 막판의 구간이 뭐가 되는 거야? 세포질 분열이 일어나는 말기가 되는 거지. 그쵸? 그래서 기억. 구간 1에서 핵막이 관찰된다. 관찰돼야지, 간기니까. 니은 구간 2에서 두 개의 중심체가 관찰된다. 구간 2의 끄트머리가 분열기를 포함한다고 했잖아. 중심체는 분열기로 들어가게 되면 양쪽으로 이동하면서 방추사를 뿜어. 양쪽으로 이동한다는 것은 두 개가 있다는 뜻이지. 그래서 맞고요. 구간 3에서 세포질 분열이 일어난다. 맞죠? 여기가 딸핵이 만들어졌으나 세포질은 조금 있다. 시간차를 두고 분열하고 있는 걸 그래프에 표현을 해준 거야. 됐니? 요거는 기역, 니은, 디귿 다 맞는 거예요.